오늘 소개할 세 가지 자전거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 정리해두었으니까 꼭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TULX 접이식 자전거로 탄소강 프레임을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내마모성 타이어를 채택해 도심 주행부터 가벼운 오프로드까지 안정감 있게 달려줍니다. 접이식 구조라 보관과 휴대가 편하고 차량 트렁크에도 쉽게 실릴 만큼 컴팩트합니다. 고성능 제동 시스템이 장착돼 급정거 상황에서도 즉각적인 브레이킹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자전거는 TULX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 모델입니다. 프론트 포크 잠금 기능이 있어 평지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주행 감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단 변속으로 초보자부터 중급 라이더까지 다양한 상황에 맞춘 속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고탄소강 프레임이라 흔들림이 적고 안정성이 좋아 장거리 라이딩에서 체감이 큽니다. 세 번째는 하이엔드 라인업인 TT-X42 풀카본 로드바이크입니다. 초경량 카본 프레임과 카본 휠 조합이라 가속감과 언덕 등판력이 탁월합니다. 휠탑 무선 전기 그룹셋이 적용돼 변속 응답이 빠르고 케이블 없는 깔끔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고속주행, 장거리 투어, 퍼포먼스 라이딩까지 원하는 라이더들에게 적합한 모델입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모두 특성이 확실해 쓰임새에 따라 선택폭이 넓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